이천이십육 년부터 기초연금 기준이 확 바뀝니다. 설마 내가 받겠어 하셨던 분들 이번엔 대상일지도 모릅니다. 가장 중요한 소득 기준이 올랐어요. 이제 단독 가구는 월 소득 인정액 이백사십칠만 원 이하, 부부 가구는 월 약 삼백구십오만 이천 원 이하라면 신청 자격이 됩니다. 이건 재산과 소득을 합친 금액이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. 해마다 오르는 물가 때문에 걱정 많으셨죠? 이제 물가 상승률만큼 연금액도 매년 일월 같이 인상됩니다. 실질적인 생활에 보탬이 되도록 최대 지급액이 상향 조정되어 더 든든한 노후를 보장합니다. 특히 이번 개정으로 국민연금 수령액이 낮거나 소득이 적은 분들이 더 쉽게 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작년엔 탈락했는데 하셨던 분들, 이천이십육 년엔 꼭 다시 확인하세요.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생일이 속한 한 달 전부터 신청 가능합니다. 대한민국 어르신이라면 누릴 수 있는 권리입니다. 꼭 확인하세요.